큰 기대는 안 했었는데 이렇게 1차 지명 받으니까 기분 좋았어요. 기분 좋고 부모님들도 좋아하시고 긴장되는 모습? 그런 모습 안 보이려고 무덤덤하게 그냥 던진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신인이니까 신인답게 던지려고 자신 있게, 그게 제일 좋은 모습일 것 같아가지고 당당하게 던지려고. 삼진인 거 알고 그냥 속으로는 좋아했었는데 그냥 겉으로는 <laughs> 무덤덤하게 들어갔는 것 같아요. 부담스럽죠. 못하면 그게 다 안 좋게 들릴 수도 있고 이러니까 그래도 열심히 해가지고 계속 좋은 모습 보이려고 노력해야죠. 딱히 그런 수는 없고 그냥 이 삼성 라이온즈라는 팀에 들어온 자체가 아, 진짜 잘 들어왔구나라는 생각을 해요. 1군에 올라와서 느낀 건데 삼진을 잡겠다는 그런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고요. 한번 진짜 저희 팀인데도 진짜 무섭다는 생각을 해봤어요. 그냥 1번부터 9번까지 쉬고 갈 타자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와, 진짜 최강 삼성이 괜히 최강 삼성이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요. 다른 사람들은 10승, 20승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런 거보다 그냥 1군에 계속 붙어 있는 게 올해 목표라고 하면 그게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아요. 1군에 붙어 있는 게. 언제까지 1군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1군에 있는 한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겠고 마운드에서 기 안 죽고 자신 있게 던지는 투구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